아, 여기 오니까 그냥 억새 진짜 억수로 많네요.
여기에 억새도 많고. <clears throat> 아,
여기 조형물. 아, 여기 앉아서 바다 보면 진짜 완전 대길이겠는데요. 여기 잠깐 앉았다 갈까요?
아니야.
네. <laughs>
아, 여기도 코스모스가 폈네.
예쁘다. 그죠?
요즘 아까 그때도 이게 좀 코스모스가 잘 안 보인다 그러는데 이런 데 숨어 있어.
와. 네.
와, 근데 코스모스 되게 크다.
아, 그러네요.
아, 코스모스가.
아, 밑에 거 진짜 크다.
와, 코스모스가 무슨,
억새 가운데 딱 저렇게 고고하게 딱 펴가지고.
피니까 너무 이쁘다.
야, 여러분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타시고 어린 시절을 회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지금 우리 아까 여기 바다 봤잖아요.
네.
근데 여기 딱 들어오니까 산속에 <laughs> 들어와 있는 거.
바다 같지가 않고 그냥 숲속 예, 온 것 같은.
산속에, 숲속에 산속에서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네.
여러분 오늘 삼목 바닷길, 예, 근데 바닷길이라기보다는 숲속길 같은, 바다를 품은 숲속길 같은 그런 곳을 지금 한번 같이 걸어봤는데, 한번 여기 삼목 오시면 배를 타고 여행도 하시지만 이쪽 산책길도 한번 오셔갖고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기를 바랄게요.
네, 잠깐. 네. 아, 맞아요. 예. 아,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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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책하기 정말. 네. 바랍니다. 과장님, 이야기하다 보니까 저 앞에 섬에 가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래, 저 섬이 뭐죠?
네.
여기?
저는 여기가 이제 신도, 시도, 모도, 그걸 합쳐서 북도라고 한다고 하거든요.
아,
지금 저기 지금, 네.
보이는 데가. 그럼 저 배가
저 배가 지금 그 북도로 가는 배예요.
갈 수 있는 방법이 여기서밖에 갈 수가 없는 건가?
그죠? 여기 지금 삼목선착장에서 제일 먼저 닿는 섬이 신도거든요.
응.
지금 전 저기 이제 다리를 준공하고 있는데, 저게 2025년?
아, 저게,
그죠?
예, 뭐 12월이나.
네, 그때니까.
근데 저기 혹시 저쪽은 어딘지 알아요? 아니, 저기 보면 건물들 있잖아.
저쪽은, 네, 장봉도 이거. 네.
저기가 뭐라고?
가봐야 알겠죠? 아, 가봐야 오늘.
아, 가봐야겠다.
네. <laughs> 가봐야겠어요.
그치?
네. 네.
날씨도 좋고 하니까 한번, 예, 자, 그런 의미에서.
네. 한번 떠나볼까요? 네. 네, 갑시다.
근데
네, 건배. <laugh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저희 오늘 찍기 전에요. 저희가 1000명이 되려면 좀 70여 분 남으셨거든요. 구독자 그 1000명 될 때까지 제가 그분을 위해 그분이 평생 행복하시도록 제가 부처님 하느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꼭 들어와 주세요. <laughs> 너무 슬퍼.
너무 슬퍼. 창피해.
아, 저기.
제발 구독자 그걸 좀 하지 마세요.
아, 죄송해요.
알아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겠지.
<laughs> 아니, 알아서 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과장님, 오늘 저희 오늘 왜 온 거죠? 왜 왔을까요?
저한테 왜 물어보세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영종도에서 갈 수 있는 섬 투어를 할 거거든요. 지금 저희가 여기 삼목선착장에 왔는데요. 여기서 배를 타면 신도시도 모도 장봉도를 북도라고 하는데요. 오늘 저희가 영종도에서 갈 수 있는 섬 북도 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을 여행 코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녀와서 이제 저희가 여기 삼목항에서 다시 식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같이 여행을 한번 출발해 볼까요?
네. 네. 출발할까요?
출발!
진짜 잘 받아본다.
야!
다음 갈매기 내기
야! 이렇게 여기까지 안 갔어. 야! 힘을 내라고.
힘을 내라! 갈매기 힘을 내라!
와!
진짜 잘 받아본다.
딱 꽃이 무성하게 폈는데 딱 보면 뿌리가 하나야.
네. 네.
하나 뿌리에서 한 열대 개가.
우리는 지금 시도에, 신도 다음에 시도이잖아요. 시도에 있는 수계해수욕장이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이제 여기 고운 모래 백사장은 좀 유명하다고 그래요. 여름에 아이들이 되게 여기 와서 놀기 좋거든요. 최근에 1박 2일 뭐 이렇게 촬영도 한 곳이고 그런 곳이에요.
촬영했던 거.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저쪽에 쭉 이렇게 걸어왔는데요. 소나무 사이로 이렇게 조금 바람이 시원하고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해수욕장은 오면 진짜 정말 그늘이 없잖아요.
그래요.
없는데 저기 좀 그늘이 있어가지고 좀 그게 조금 장점이었어요.
해수욕장이 그게 그늘이.
지금 여기 보시면 2024년 5월 올해 완공한 다리거든요. 이 다리는 지금 570m인데 육지하고 섬을 연결해 주는 거는 연육교라고 하고, 섬과 섬, 그러니까 여기 지금 시도하고 모도를 연결해 주는 거는 연도교라고 한다고 하거든요. 여기 지금 연도교예요. 시도하고 모도를 이쪽을 넘어가면 이제 모도로 가는 거죠. 저희는 지금 여기 넘어서 박주기 해변으로 갈 거거든요. 그 박주기 해변으로 가는 다리가 연도교가 바로 이 연도교입니다. 여러분 보면 화살촉 모양처럼 보이시죠? 이 시도라는 게 활 시자예요. 시위를 당기다 할 때 시자인데, 그 저쪽에 저 너머에 있는 강화에서 이성계와 최영 장군이 이쪽으로 화살을 쏘아가지고, 그래서 화살을 쏘았다고 해서 여기가 시도래요. 네, 자 이제 모도로 가볼게요. <laughs> 박쥐 모양같이 생겼다고.
아, 여기 이렇게 해서 박쥐 모양처럼 생겼다.
네. 네. 여기가 좀 유명하대요. 과장님, <laughs> 뭐 이렇게도 해야 돼. <laughs> 과장님 심하시네. <laughs>
아, 괜찮다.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바라보는, 아, 여기 보세요. 여기서 바라보는 바다 진짜 예쁘다. 그죠? 아, 예쁘다.
바다가.
나 여기 다녀갔어 라는 뜻으로 여기 사진을 많이 찍는다고 해요. 저 인스타그램 보면 이거 진짜 많거든요. 여기는 박주기 해변입니다. 여기는 모도.
되게 이쁘다, 진짜.
아니, 뭐가 이게 이쁜 거야? 이거 이쁜 거야?
네, 이거 이게 특이하다, 그쵸?
이게 이쁜 거야.
요거를 뜯어서 그 크림에 찍어 드시면 된대요.
네. 네. 아, 뜯어서. 저희 이제 배 타고 들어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쭉 체험도 하고 뭐 다녀보고 여기 좀 뭐 알려진 카페가 굴뚝빵을 파는 곳이거든요. 저희도 한번 먹어보러 왔는데 장갑을 여기 주시네요. 짠!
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저희가 이제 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보면 여기 직접 잡아온 소라 있고 신도가 또 이 포도가 되게 유명하대요. 포도 있고 쌀도 있고 또 여기 다 섬에서 직접 다 이렇게 재배하고 생산한 건데 달걀 하나 사가려고요.
포도인데 하나.
네. 이렇게 이제 쇼핑도 하고 저희 이제 배 타고 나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나가는 곳은 삼목 선착장입니다.
23,000원이요?
네.
짠. 용기가 있어야 돼.
네.
요거 농어.
농어, 광어죠.
예, 요거 광어.
광어.
2단으로 있는 게 광어.
네, 여기
요것도 보세.
광어?
광어. 이게 우럭이죠.
요새.
예, 우럭하고 조기 뱃살.
우럭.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즘 농어 또 제철이잖아요. 와, 끝맛이 엄청 고소해요. 우리가 직접 잡은 거예요. 이거 진짜 완전 자연산.
완전 자연산.
우리가 잡은 거. 먹어야죠. 회덮밥 과장님하고 중간에.
회를,
와, 와, 우와.
진정한 회덮밥이네.
아, 진짜 정말 회 덮밥이다.
회, 왜냐면 회가 남는 게 아니라 밥보다 많아야지 다 먹어도.
남아. 와, 밥보다 와. 아니에요, 아니에요. 과장 먼저. <laughs> 와. 가장 진짜 크시다.
음,
회가 많아서, 그죠?
진짜 회가 많으니까
회뿐만 아니라.
요즘에 흑백 요리사 보면은 거기 이모카세라고 음식이 조금씩 조금씩 나온 다음에 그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먹는 메인이 남은 음식을 다 넣고 비벼 먹는.
네, 맞아요. 엄청 유명하죠. 네. 아, 놓고 비벼 먹는 거?
어.
오, 저는,
나는 이모카세를 보모카세로
아,
보모카세로 응?
<laughs> 와. 아, 최고다.
응. 나 해줘.
<laughs> 와, 옆 테이블에 있는 것까지 다 가지고 오셔가지고 지금?
회 내놔. 아니 그게 아니라 얘네들 요거는 우리
네. 아, 네. 그거.
이거?
음.
자,
<laughs> 도의적으로 조금은 남겨준다. <laughs> 저희가 지금 지난 영상에서 낚시를 했거든요. 그 부세 한 마리, 광어, 그리고 나머지 우럭까지 다 해가지고 4kg 좀 넘었어요. 근데 4kg를 지금 회를 떠가지고 전부 우리 입속으로 다 들어갔어요. <laughs> 맛있어요?
좀 먹어봐.
오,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회 하나 두툼하게. 아, 이게 두툼한 게 좋아요. 저는 입에 꽉 차게.
진짜
그죠? 와.
회는 동해닭처럼 하면 안 되고
음.
아니.
음.
야,
고소, 고소, 짭조름, 짭조름.
새콤달콤.
과장님 오늘 진짜 여행 너무 좋았죠?
여행도 좋았고 마무리로 밥도 든든히 먹어가지고 한동안 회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아요. 식사도 맛있게 했고, 네. <laughs> 맞아요. 진짜 밥도 맛있게 먹고, 또 여행도 잘하고, 그 하루 그냥 여러분이 사시는 곳에서 그 여기 잠깐 와서 바다, 배는 금방 타죠.
예, 예. 여행도 잘 보고, 예.
한 5분 정도.
그쵸?
<laughs> 5분 정도 갔다가.
그리고 저희가 전기차를 타고 갔는데 요즘에 전기차 화재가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그거를 마지막에 타고 마지막에 내려야 되는 <laughs> 그런 일이 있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아요. 마지막에 탈 각오를 하셔야 된다. <laughs> 내릴 각오를 하셔야 해요. 네.
네. 우리 이제 마무리!
<laughs>
<laughs>
아니, 다시 한번 안녕. 그렇게 과장님 다시요. 과장님 다시요. 자, 다시.
네.
여러분 안녕.
안녕!
<laughs> 그래서 이렇게.